민생경제점검회의를 주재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우리 경제는 코로나19 기간 급증한 채무를 연착륙시켜가는 과정에서 고금리로 이자 상환 부담이 늘었다고 우려했습니다. 특히 정부의 다각적인 서민금융 지원을 설명하며 추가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정부는 정책 서민금융 공급을 확대했고 채무조정 활성화를 위한 개인채무보호자법 제정을 추진했다고 주요 정책을 소개했습니다. 소상공인 새출발 기금을 신설해 40조 원 규모 채무 조정을 추진했고 43만 명 대상 만기 연장과 상환 유예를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취약계층 자립을 위한 금융, 고용, 복지 연계 시스템 구축과 2조 원 규모 이자 환급 등 과감한 지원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서민층의 자금 사정이 여전히 어렵다며 추가 서민금융 지원 강화 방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서민층의 자금 사정이 여전히 어려운 점을 감안해 추가적인 서민금융 지원 강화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정책 서민금융을 당초 계획보다 1조 원 확대해 역대 최대 규모인 12조 원 수준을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불법 사금융과 보이스피싱 등 민생금융범죄 근절 대책도 3월 초 발표하기로 했습니다.